멈춘 시간 속 잠든 너를 찾.
아닌가? 그때 아닌가? 멤버들이 보여줬는데 다 그거.
보세요.
야,
I love you. 아니야. 어? 브라운관 티비 있잖아. 되게 이, 이 뚱뚱한 티비.
이렇게 올린 다음에 아 딱 보면서 와, 아, 저, 뭐, 뭐, 딱 넘기면서 와 끝내준다 진짜. 와. 미쳤다. 어떻게 이렇게. 야, 석진아 너는 날이 갈수록 아주 끝내주는구나.
사실 뭐 불타 끝나자마자 갔던 거긴 한데. 이거 말하시는 건가요?
이번에 화제가 많이 되더라. 친구들 얘기. 근데 이거 그러면 우리 계속 가지고 있는 거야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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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네, 지금 어... <laughs> 자, 지금 저희가 왜? 뭐야? 뭔데? 자, 저희가 지금 이절 서비스 저희가 지금 이절 후에
신기하다. 네, 오늘 어, 여러분들과 같이 시간을 어, 그거 하지 마세요.
다 올려보겠습니다.
왜 그러는 거예요?
올리라며.
<laughs> 네, 여러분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서 너무 즐거웠고요. 네, 다음에 또 아니, 근데 아니, 뭐 하냐고.
먹자. 그냥 벗었어.
아니, 너 안 그래도 그거 논란 있잖아.
뭐야? 좀 있는 거 아니냐고. 아니, 봐봐. 이 현대미술.
We are together. 나는 사랑보다 좋은.
Party party yeah. 기억하시네? <laughs> Party party yeah.
이게 추석 노래랍니다. 뭐야 이거 처음 듣는
노래 아니야?
대단한 노래네. 아유,
아, 추석은 노래가 따로 없구나.
나, 나, 나 여기.
초코를 뽑으면 네 개, 다섯 개.
됐어, 게임 게임
여기 초코 있으면
장난질이냐?
까봐 까봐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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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
나 조건 잘했어.
방탄소년단입니다.
아, 아, 안 먹히네. 아, 분명. 아, 방탄소년단.
아, 야, 반응해준다며. 반응해준다.
음! 음!
야, I got my peaches out in Georgia.
Oh, yes,
난 또 무서운 사장가 있지.
누군가 공공장소에서 비티에스에 대해 이야기할 때 누구입니까?
얼굴이 잘 나게 눈이 너무 많이 부어가지고, 아니 아침에 일어났는데 이 인식이 안 되는 거예요. 아침에 눈 떠서 아 일어나 일어나서
엎드려 엎드려. 아, 아, 엎드려 엎드려. 아, 엎드려 엎드려. 아,
혹시 얼굴 얼굴 한 번씩 비춰주고.
방송하고 있는데 여기 언더웨어가 여기 있으면
언더웨어 언더웨어.
야,
핫떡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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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세요.
너 잘, 잘 뭐.
어, 태형이 형 몸이 좋습니다.
아, 제가 또 정국이랑 같이 운동을 하지 않았어요.
아, 운동하고 왔어?
나도 운동하고. 아, 형 요즘 몸이
태형 씨 압수하려고 지금 일 분 동안 기다리고 있습니다.
아, 예.
수고하세요.
아, 태형 씨, 아, 이거 피규어 좋아하는 사람들이 제일 싫어하는 게 뭔지 알죠? 바로 본인의 이 디피를 방해하는 이런 행위.
아, 피규어잖아요.
아, 그래, 야, 야, 고맙다, 정국아.
형, 저 바나나 하나만 가져.
아, 아, 그 네 방에는 없냐?
비! 오늘 약간 어, <laughs> 오늘 오늘 바다의 보배야.
자갈치라고요?
어, 오늘 진 좋아.
자갈치.
어, 아주 멋있는 헤어스타일 하셨어요. 오늘 컴백쇼 첫 촬영 현장입니다.
반대쪽 반대쪽. 아니 아까 형 아, 이렇게 묶으면 돼 그냥? 네.
자꾸 한 입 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. 네. 죄송합니다. 본인이 사 드십시오.
음, 결혼해주세요. 네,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.
이제 올바르게 앉아있어.
이거 있다.
아르헨티나.
너 자신을 결.
아주 잘했다. 제발 제발 잘해주세요.
당신 제이케이를 좋아하냐?
포 하나 꽂아야 될 것 같아.
어, 꺼버렸다.
아, 이거. 밥 아저씨가 원래 군인 출신일 텐데.
아, 그래?
자, 우리 각자 우리 각자 마무리 소감을 한번.
아, 그러네. 저는 걱정되나요?
전정국 전정국 온다. 야, 전정국 눈이 눈이 무게. 아, 왜, 왜 나한테 오냐고! 에서도 말을 어, 굉장히 잘하셔야 돼요. 왜냐하면은 좋지 않은 멘트를 썼다가 이렇게 또 계정이 다 누군지 추적이 가능하기 때문에.
그, 저 가짜 아니에요. <laughs> 저거 진짜예요. <laughs> 호텔에 누가 저렇게 가짜 과일을 쌓아놔요?
왜 이렇게 정적이에요?
맞아요. 저희도 지금 댓글 보고 있어서. 네. 가끔씩 이런 정적도 필요해요, 여러분들. 좋은 정적이에요.
그러니까 이런 감성을 이제 잘 맞으면 좋고.
옷을 몇 번 갈아입었는지 모르는데.
제 머리카락이 직모라서.
얼마나 기다렸는지 몰라.
머리카락이 직모라서.
아, 아,
아니야, 윤기야 먹어.
아, 왜 먹어요? 아,
멈춘 시간 속 잠든 너를 찾아가 아무리 막아도 결국 너의 곁인 걸. 길고 긴 여행을.